그냥 떠줄까?
네, 올, 이렇게 해주세요.
이렇게? 이렇게?
뭔가 맛없이 먹. 이거 다 먹었냐고. 안 먹는다며.
아니, 먹을 건데?
먹을 건데?
갬성!
난 갬성 유튜버 아니야.
갬성 유튜브 아니야?
아, 뭐야. 스무 살 때 이후로 처음이야, 회오리. 뭐 맨날 소주 엄청 많이 먹어.
나 애들이 맨날 너무 맛있는데 하면서 막 원샷해.
아, 진짜. 한번 먹어보겠습니다잉.
야, 짠하고 먹어야지.
맛만 한번 보고 싶었어.
야여. 원래 이렇게 탁 쳐서 먹어야 되는데.
음. 음.
야, 너 근데 진짜 살 빠졌다, 상우야. 너 턱선이 생겼어.
나 살 빠졌다고?
응.
당연히 빠졌지.
그,
이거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는데.
뭐야. 저... 길빵.
떨어지는 게 정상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 사이에 집값이 올라가는
그럴 수 있죠. 근데 내릴 수도 있는 거고 보합일 수도 있는 거고.
저 조바이오예요.
어?
조바이오. 바이오주만 <laughs> 엄청 많아.
원래 수익률이 처참해요.
너 위험하게 하는 거 아니야?
원래 그- 원래 주식은
수익률이 쪼쪼하다고요?
원래 주식은.
조금 담았어. 혼자 먹으려면 또 많이 주면 남기니까.
그래.
이거는 근데 조심해야 돼. 이거 벌레가 진짜 많이 나와.
칼집? 어.
그 내가 또 여기 담았는데 벌레가 또 꾸물꾸물 나왔길래 다 버렸거든?
그냥 다시 도, 도, 돌려줄게.
아니야. 먹어. 냉장고에 넣어놓고 내가 오늘 아홉 시부터 일어나가지고 빨리 올라고 그러고 있는데 네가 다 그러라 그래.
우와. 어. 잘 먹을게요. 지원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?
내비둬. 흔적을 없애. 빨리 먹어. 진짜 많이 나온다.
좋다. 적은 것보단 낫다.
맞아. 적은 것보다 나. 그럼 이제 한 줄씩 먹어야 된단 말이야. 얌체처럼.
맞아.
어, 잘할 것 같은데? 좀 와인 좀 먹어본 솜씨.
아니요. 두 번째입니다. <laughs> 정말 이거를
걸어.
걸어, 걸어, 걸어!
걸어.
지금이야.
지금이야?
어.
지금이야?
어.
어, 잘하네.
어.
따라주쇼.
드숑 마숑. 오. <laughs> 잔재주가 많아.
약간 어디 드마리스 이런 데서 일해본 것 같아서.
어머, 얘 좀 봐. 원샷 하는 것 좀 봐.
오늘 날이야?
취할 거야.
날이야, 오늘.
말리지 마.
말리지 마. 아무도 안 말렸어.
취한 것 같아.
벌써?
그 빨간 점 다 찍히고 눈동자에.
나온다, 나온다.
오, 이거 잘 나왔다.
어머, 어머.
어머, 이거 진짜 잘 나왔다.
대박. 오.
잘 나왔다. 또 뱉은 거야?
왜 이렇게 웃겨? 잘 나왔다. 사진.
진짜 어이없어.
어, 신난다, 갑자기.
어, 진짜 너무 신나는데 지금?
그런 애들 있잖아.
어, 맥주 선택 잘했다. 설빙 처음 시켜봐요.
컨트리 귀여워.
City boy, city boy.
I'm city boy.